물놀이 전에 기도를 한번 하고 하자.
그냥 뒤로 빠지면 안 돼?
아, 너무 신경 안 쓰려 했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이 수련의 모든 과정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잘 다녀오세요.
7시 일어났는데? 너무 일찍 일어났네? 아, 역시 난 너무 부지런해. <laughs> 조금 더 쉬어도 되겠다.
그래, 9시 15분에.
눈 뜨는데 9시 15분인 거야.
다 드세요.
돈이 없으신 것 같은데?
That the Holy Spirit will be poured out and his power will be seen. Well, the time is now and the place is here and his people have come in faith.
주님, 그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시간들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도망자가 지금 현경 언니랑 재혁 오빠니랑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할게요. 가위바위보.
점수가 제일 많은 팀부터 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예요.
엠블레게
와이! 와이!
주얼리!
주얼리! 슈퍼스타!
And his presence is in this place.
와, 면체 잘 잡았네.
잘 만들었는데? 약간 국물 있어야 돼.
아, 진짜? 그럼 부에도 한 명 더 있었어? 또 따로?
저 일단 안식일을 지키려면은 자기들은 아무것도 일을 하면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일을 못하는 대신 노예들한테 일을 다 맡겨놓는 거지.
근데
없지 않아요?
야, 물김치가
물김치가 의무적으로 하나씩 못 마셔요.
자, 생각보다 깊어요. 저기 보트 좀 가도, 보트 라인만 가도 이 정도예요. 맞죠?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하고 뒤에 튜브 보이죠? 튜브. 저거 15개를 우리가 빌리기로 했어요. 일단 안전하게 잘 할 수 있도록.
가슴이 직각이 되도록 한 상태로 강하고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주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청년들의 심령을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새로운 삶을 꿈꾸게 하네.
이 시간 이 식탁을 대할 때 주님이 주신 평화와 주님의 생명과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바랍니다.
어떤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온 것 같아서 내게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많이 먹긴 했지만 이게 시아버떡이랍니다.